안녕하세요, 미쓰리입니다.
안녕하세요, 미쓰리입니다.
오늘 주제는
당장 헤어져야 할?
이성의 유형.
그렇죠.
알아가는 단계나 이제 막 호감이 생길 때는 콩깍지가 단단히 씌어있기 때문에 무슨 짓을 하든 다 예뻐 보일 수밖에 없어.
음. 음.
착각 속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게 뭐야?
맞아.
<laughs> 빠져나오셔야 됩니다.
맞아.
현선 씨 먼저 얘기해 주세요.
이 문제는 엄청 되게 예민한 문제잖아요.
네.
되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제일 첫 번째가 부정적인 사람이에요. 부정적인 사람.
아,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.
약간 되게 매사에 부정적이고 매사에 좀 비관적인 그런 사람들은 나도 모르게 스며든단 말이야.
네.
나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하다가도 나도 이 사람 절대 좋아.
나도 힘들었는데 그걸 더 힘들게 하는, 오늘 난 회사 때려치울까?
어, 어,
아니야, 좀 더 고민해봐.
음.
그러면은 아니다, 때려치워야 된다. 그러면 때려치워 하면, 근데 이거 안 하면 뭐해? 이러면서 계속 도돌이표.
그치. 약간 그런 예도 들 수 있는데 밥을 먹으러 갔어? 내가 보기엔 다 괜찮은 거야. 너무 맛있다. 이것도 맛있고 저것도 맛있고 다 맛있다 그랬는데 얘는 그냥 아 이것도 좀 별로고 아 이것도 내 스타일 아니고 아 분위기도 좀 별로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그러면은 내가 기분이 좋다가도 기분 조절. 이성이건 친구건 뭐 아는 지인이던 피하는 게 좋은 것 같아.
어른한테도 그러는 예의 없는 사람.
어,
자주 가는 가게여서 친한 건 알겠는데 처음 가는 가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성격대로 에마!
음,
막 이런 것도 싫고 괜히 시비 거는 사람 있잖아.
어. 아, 어, 맞아. 나도 그런 사람 한 응, 응.
여기 조금 더러워요, 닦아주세요. 이게 있는데 이모, 아, 뭐,
예의 없고 싸가지 없어 보여. 그러면 이거는 삼초나.
경우에 따라 달라. 여보시오. <laughs>
<laughs>
저는 한 번 케이스가 약간 좀 이제 집안이 되게 좀 괜찮고 빵빵해서 그거를 믿고 너무 노는 거야.
응. 아, 아무것도 안 하고.
아무것도 아니야.
그냥.
친구들이랑 술만 먹고 돈은 예쁘게 쓰고.
막 나는 좀 이런 거 있어. 집에서랑 밖에서랑 다른 사람. 집에서 진짜 막 싸가지 높고 막 엄마 아빠 말 다 무시하고 막 집에서 막 개판 치고 하는데 밖에서는 되게 평판 좋은 사람.
천사인 척.
나중에 결혼하면 그게 반대가 된다고.
자기 부모한테 하는 게 곧 미래에 나한테 하는 거다.
응.
약간 이런 거 있잖아.
어, 맞아. 어, 진짜.
나한테는 세상 착해.
음.
뭐 넘어질까 노심초사, 밥은 먹었니 노심초사.
음.
근데 일단은 엄마 아빠 전화 오면 쌩까. 그런 거 있잖아. 화내는 애들. 알았다고! 나는 이런 부분은 솔직히 정이 떨어져가지고 탁탁탁 바로 그 사람에 대해서 정을 떼기 쉽더라고.
음. 어, 나도 좀. 음. 어.
이거는 솔직히 조금 찔리는 거긴 한데요.
뭐 술 많이 마시는 뭐 그런 거 말하는 거야?
뭐 포괄적으로 자기 관리 못하는. <laughs>
어, 저 좀 찔려가지고.
저도.
아, 어.
근데 이거는 일단 저희가 객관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넣긴 했는데, 뭐 외관적으로도 다 포함인데 이건 저희가 찔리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만 알아두시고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.
음. 네. 네, 여기까지 하죠. 네.
뭐 자기 관리가 무조건 뭐 다이어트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냥 봤을 때 자기가 정리할 수 있는 부분, 그 본판을 더럽히지는 말자 이거지.
음. 아, 코털.
코털,
와, <laughs> 찌찌뽕.
양치, 기본적인 샤워 뭐 이런 거를 안 해서 냄새가 난다든지, 뭐 옷을 아껴 입는 건 좋지만 너무 이게 후줄근해 사람이 없어 보이는, 무릎이 나왔네 이게 있고, 무릎이 곧 뚫리겠네 이게 있고, <laughs> 눈부신 정도가 있어요.
어. 어. 자기 얼굴 믿고 뭘 사달라. 내 얼굴이 이 정도인데 니 정도 만나주면은 니는 감사히 여겨야 된다.
감사히 여겨라.
니는 나한테 뭐 물질적으로 내놔라. 제비? 제비야?
너무 옛날로 갔다.
<laughs>
된장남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도 옛날이다. 자기가 연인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갑질하는.
그렇지. 이 말이 그거다.
이 말이 그 말이야.
그러니까 이 말이 그 말이야.
아, 저는 또 이런 거. 겉과 속이 다른 사람. 처음엔 누구나 잘해줘요. 이거는 진짜 연애 불변의 법칙인데, 이 오빠가 나를 엄청 사랑해주고 좋아하고 뭐 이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 친구들하고 카톡할 때는 아, 애새끼 만나기 진짜 피곤하네.
맞아, 맞아. 아, 맞아.
오늘도 다 맞춰준다고 애썼다 씨발 이러면서 막 욕을 엄청 하면서 막 이래버리면은 저는 알면서도 사귀었어요.
맞다. 너무 마음 아파. 병신이네요. 아니, 근데, 그러니까 나도 병신인 것 같다. 그러니까 나도 그런 적 있거든.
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어. 이게 그래서 제가 이걸 말하는 이유가, 판도라의 상자는 안 보면 좋지만 얼마 안 된 관계에서 정말 우연히 이제 휴대폰이나 다른 친구들을 몇 명에게 만나봤을 때 조금이라도 이상하면은 설마 이러고 넘기다가 이미 오만정 다 들어가지고 못 헤어졌기 때문에 정말 냉철하게 판단하셔가지고 이 사람을 걸러야 될지 안 걸러야 될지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근데 또 사람이란 게 이게 안 된다고 진짜로.
안 돼!
마지막으로 비교하는 사람, 비교하는 이성들. 우리가 자라오면서도 엄마나 아빠가 야, 옆집 딸내미는 몇 등 했다더라? 이런 거 듣기 싫잖아. 그 똑같은 거라. 자존감이 낮아진다.
맞아, 맞아.
오빠, 내 친구는 샤넬백 받았다더라. 오빠 자존감 낮아진다고.
그 오빠도 해야지. 나 내 친구 마세라티 받았던데.
오!
<laughs> 어, 진짜로? <laughs>
<laughs> 비교할 대상이 생겼다는 건 벌써 이 사람을 내가 낮게 생각한다는 거 아닐까. 약간
아무튼 오늘의 결론, 당장 걸러야 될 분들은 많았네요.
너무 많다.
갑자기 슬퍼요.
나 남자 어떻게 만나지 이래가지고. 화이팅!
엄마 아빠한테 전화 자주 하고.
네, 그럽시다.
안녕.
안녕. 울지 말고.
With your life.